본 프로그램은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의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종목 상담을 진행할 텐데 종목 상담 어떻게 받아요? 나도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이 마르스 전문가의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실시간 종목 상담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그대로 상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종목이 방송에서 실시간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단에 보시면은 일팔구구 공이구사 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도, 휴대폰 다 꺼내시고요. 일팔구구 공이구사 적으시고 내용의 종목 매수가 비중 지금 바로 한 분도 빠짐없이 종목을 보내주시면 마르스가 하나하나 종목 상담 진행하니까 꼭 문자 보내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얘기합니다. 삼십 원 때문에 삼백만 원, 삼천만 원, 삼억 잃지 말자. 문자 한 통에 삼십 원인데 세 통 보내도 백 원이 안 됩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요. 지금 바로 실시간 종목 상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자 오는 거 그대로 상담 진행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문자 상담 진행합니다. 문자 볼게요. 어, 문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있는데 어, 보겠습니다. 실제로 종목들 보시면은 네이처셀입니다. 칠천삼백사십 원의 비중 백 퍼센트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어, 공팔구사님께서 보내주셨어요. 네이처셀 칠천삼백사십 원의 비중 백 퍼센트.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네이처셀이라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왜? 이거는 매일매일 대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봐드리는 거고 칠천삼백사십 원이면 아마 아, 지금 상황에서 아마 오늘자에서 매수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매수한 것 같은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습니다. 네이처셀만 보면 뭐라 했습니까? 이거 건드리지 마라. 건드려 좋을 거 없다. 건드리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매번 얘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잡지 말라 했을까요? 얘기합니다. 얘가 조인트스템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로 급등 삼백 퍼센트 나와주고 아스트로스템 알츠하이머 줄기세포 치료제로 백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다. 왜 급락 나왔냐? 첫 번째 뭐예요? 기업의 압수수색입니다. 그 다음 또 급락 나왔습니다. 왜 급락 나왔어요? 대표이사의 구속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급락 하락 나와줬다 말씀드리겠는데 제일 중에 뭐냐 한다면은 비슷한 종목 뭐라 했어요? 위너지스라 말씀드렸죠. 위너지스가 뭐였습니까? 지금 거래정지 무지하게 나오고 급락 무지하게 나왔는데 마찬가지였습니다. 열 배 띄우고 압수수색 들어가고 대표이사 구속됐습니다. 그게 뭐예요? 보타바이오죠. 옛날에 우리가 굉장히 이슈됐던 거 보타바이오. 주가 조작으로 급락 나왔습니다. 그런 모습에서 제가 봤을 때 네이처셀과 거의 흐름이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이처셀 혹시 공장 가보셨나요? 제가 비하를 하는 게 아니라 네이처셀 공장 가보시면은 장독대가 몇백 개가 있습니다. 아, 장독대로 줄기세포를 만드나요? 아니요. 이 네이처셀이라는 기업은 칠십칠 퍼센트가 뭐예요? 매출액이. 된장, 고추장, 간장 팔아서 나와요, 매출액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줄기세포 이슈가 나와봤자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줄기세포로 찍는다. 그것도 아시겠지만 올라갈 때가 아니라 저점에서 하한가 따라가기를 한다. 문제 있죠. 지금 얘기합니다. 네이처셀 비중 백 퍼센트 무조건 무조건 전량 매도하고 나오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네이처셀 말고 좀 더 안정적인 바닥에서 올라갈 수 있는 항암 관련주, 아까 말씀드린 종목들, 항암 종목들, 바닥에서 올라간 종목들 꼭 갈아타시길 바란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도 보겠습니다. 문자 지금 공일팔구구에 공이구사 번으로 실시간 접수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게만 실시간 상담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문자 빠르게 보내서 빠르게 상담 받으시면 큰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진행합니다. 문자 보겠습니다. 집중할게요. 어, 종목들 보니까 대고사이언스, 케이씨 문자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어, 그러면서 삼일제약, 이연제약, 삼일제약입니다. 비중 삼십오 퍼센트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공공사공님이세요. 삼일제약 삼십오 퍼센트 이만 오천구백 원 지금 바로 보겠습니다. 삼일제약 보겠는데 삼일제약이 실제 아시겠지만 제가 종목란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히든 종목으로 이십사 퍼센트가량 급등세가 나왔던 종목도 하나였다. 충분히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렸던 종목 중 하나가 삼일제약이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일제약 뭐였습니까? 세계 최초였습니다. 세계 최초로 삼십칠조 규모로 간암에 대해서 예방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 삼일제약이었다. 왜? 아니 간암 예방이 왜 이슈가 되나요? 간암 치료를 해야죠. 실제로 간암을 완치할 수 있다는 약은요, 전 세계에 한 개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간암이라는 건 예방을 하는 게 최선인데 그 약을 삼일제약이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슈가 컸죠. 그래서 보시면 주가 어떻게 했습니까? 주가가 바닥 대비 주가 보겠습니다. 저점이 구천사백 원이면은 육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거의 얼마 갔어요? 거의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무지막지하게 상승 나줬죠. 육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다시 한번 뭐예요? 저점 매물대 잡아주고 상승 나왔다. 언제 올라갔어요? 이때 갔습니다.
마르스가 공개하고 충분히 우상세 이십사 퍼센트, 이 당시에 한 번 더 급등세가 나와줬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모습 본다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높게 잡았나, 또는 지금 왜 이렇게 수급이 끝난 다음 잡았나, 너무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손실이 크진 않으니까 다행이다 말씀드리겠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얘기합니다. 스윙적으로 단발적으로 뭐 하루 이틀 만에 수익 실현하겠다 힘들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 한 달에서 한 두 달 보시면서 손절가만 확실하게 잡으세요. 손절가는 어디? 이만 구십 원 잡으시고 목표가는 전 매물대 라인대입니다. 이만 구천팔백 원 잡으시면서 안정적으로 전량 홀딩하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제약바이오 종목은 지금 당장에서는 좀 길게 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종목 지금 바로바로 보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바로바로 쏘세요. 문자로. 바로바로 쏘면은 바로바로 문자 상담 진행합니다. 파미셀입니다. 비중 칠십오 퍼센트 이만 육백 원. 평단인데 어쩌면 좋을까요? 매일 빠집니다. 이만 육백 원의 비중 칠십오 퍼센트 이오칠칠 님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육백 원에 비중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파미셀 볼게요. 이만 육백 원에 비중 칠십오 퍼센트 엄청 높게 매수했어요. 비중 칠십오 퍼센트 비중도 무지막지 큽니다. 항상 얘기하죠. 파미셀이라는 종목이 무슨 이슈 있었냐? 항상 얘기합니다. 일단 첫 번째, 줄기세포라는 게 뇌에 없고요, 척수에 없고요, 연골에 없다 했습니다. 근데 파미셀이 뇌경색 손상 줄기세포 치료제, 척수 손상 줄기세포 치료제 만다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중에 뭘 했습니까? 이번에 줄기세포에서 꺼낸 수지상세포를 통해서 항암제를 만드는 기업이 어디야? 파미셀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슈가 굉장히 많은 기업인데 너무 높게 잡지 않았나라는 가슴이 큰 것 같습니다. 제가 잡을 때 언제 잡으랬습니까? 시장에서 가장 셀 때 최근 삼 개월간의 최대 거래량 터지면서 육십 일선 상방으로 장대목 캔들 만들어주는 이 구간입니다. 삼 개월 만에 최대 거래량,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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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거래량 강력하게 돌파 나와줍니다. 돌파 나와주고 육십 일선 상방으로 상한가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부터 급등, 상승, 반등세가 얼마? 이백오십 퍼센트가량 올라갔어요. 이때 찍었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행복했을까? 이때 중에 누구였다? 마르스가 들었습니다. 이때 마르스가 시킨드를 했으면은 한 백 퍼센트 먹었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크고요. 지금 당장에서 얘기합니다. 이 파미셀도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찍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뭐예요? 이 종목도 다음 주 시장 반등 나온다면 같이 상승, 같이 우상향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이라기보다도 손절가만 확실하게 지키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절가는 만 삼천오백오십 원입니다. 만 삼천오백오십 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매수가까지 보시면서 한 이 주, 삼 주, 한 달 정도 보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자 실시간 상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요. 못 보내신 분들은 반시 빨리 보내시면서 문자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최대한 많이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문자 보겠습니다. 문자, 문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첫 번째입니다. 어, 문자가 많이 코오롱티슈진 십오 퍼센트 사만 천구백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오롱티슈진이고요. 보겠습니다. 코오롱티슈진이면은 많이 봤을 거예요. 사만 천구백 원입니다. 지금 거의 본전권이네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궁금하신데 실제 코오롱티슈진 뭡니까? 코오롱생명과학의 자회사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뭐예요? 이번에 인보사죠. 관절염 치료제입니다. 관절염 치료제 인보사에 대해서 미국에서 임상 삼 상 진행합니다. 그 이슈가 급등 나왔었는데 실제 얘기합니다. 종목이라는 게 특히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본다면은 대부분 상장 이후에 고점을 찍어주고, 고점 얼마예요? 칠만 오천 원. 고점을 찍어주고 어떻게 된다? 반토막이 난다 했습니다. 그리고 반응 나와줘요. 칠만 오천 원 반토막이 얼마입니까? 적어도 한 삼만 오천 원, 삼만 원까지는 가야겠죠. 어디? 이 구간이죠. 정확히 반토막 내고 반등 나와주고 있죠. 이게 뭐예요? 녹십자 랩셀 얘기했습니다. 녹십자 랩셀 뭐 하는 기업이에요? 실제로 간암에 대해서 치료제 만드는 기업, 엔케이세포 치료제 만드는 기업이 실제로 녹십자 랩셀이다 말씀드렸는데 실제 주가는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 볼게요. 실제로 고점이 육만 오천 원인데 반절 얼마? 삼만 원. 삼만 원까지 빠졌다가 빠졌다가 이 구간 돌파하면서 돌파하면서 바로 쭉 원래 고점까지 쭉 올려버리죠. 보이시나요? 쭉 올려버려요. 원래 고점 라인 때까지 육만 오천 원까지 바로 올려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항상 반토막을 낸 다음에 원래 고점까지 다시 올라간다. 그런 부분에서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도 본다 한다면 얘기합니다. 충분히 지금 반토막 냈고요. 올린다 그러면 어디까지? 충분히 전 칠만 원까지도 올리는 거 어렵지 않겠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내일 당장 가, 갈 수도 있어요. 다음 주에 당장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른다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량 홀딩하시되 시간을 좀 두고 한 사 개월, 오 개월 두고 길게 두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얘기할게요. 삼만 팔천팔백구십 원이고요. 목표가는 일단 일 차 오만 삼천 원까지 쭉 전량 홀딩해 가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목 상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빨리빨리 쏘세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쏘시면은 빨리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들 많은데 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조비부터 시작, 갤럭시아 컴즈 무지 많은데 어, 디엔에이링크 육천칠백 원 오십 퍼센트 진단 부탁드립니다. 보다 밑에 있는 게 지엘팜텍이 있습니다. 지엘팜텍 칠천사십 원 매수 오십 퍼센트 이런 얘기 하십니다. 왜 봐주냐? 흐름이 심상치가 않아서 봅니다. 지엘팜텍이 칠천사십 원의 비중이 얼마였죠? 비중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왜 매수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지엘팜텍이 뭐였어요? 신경병성 통증 치료제 임상 삼 상이었습니다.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 상승, 상승 나왔어요. 이겠죠? 임상이라는 거는 일 상이 제일 어렵고요. 이 상이 덜 어렵고요. 삼 상이 제일 쉽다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 상 통과, 이 상 통과, 이제 삼 상만 남았습니다. 그럼 뭐예요? 거의 통과라는 거예요. 일 상, 이 상 통과했으면 삼 상이 꼬꾸라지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그럼 이게요. 삼 상이라는 거는 지금 삼 상 진행 중이라는 거는 거의 뭐예요? 출시되고 기술 수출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미 좀 기대감이 커진 상태입니다. 근데 얘기할게요. 삼 상이 끝났다. 임상 삼 상까지 통과했다 뭐예요? 기대감 끝이죠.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어요. 왜? 기술 수출한다든가 아니면은 출시하다든가 그거 하나인데 이제는 기대감이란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모든 종목들은 또는 제약바이오 종목들은요. 임상이 삼 상이 끝났다. 그럼 그 종목은 그때부터 급락이고요. 그때부터 하락입니다. 그때부터 찍으면 안 돼요. 다른 제약 이슈가 있지 않은 이상은 찍으면 안 된다. 마찬가지입니다. 지엘팜텍 뭐예요? 지금 보시면은 체크합니다. 이번에 급락 때리고 하락 때렸습니다. 왜 때렸냐? 많은 분들 의아해합니다. 아니 임상 삼 상 통과했으면은 좋은 거 아닌가요? 셀트리온 왜 빠졌습니까? 에프디에이 승인받고 빠졌어요. 승인 기대감으로 올라가다가 승인 받고 박살. 마찬가지입니다. 지엘팜텍 삼 상 이슈로 올라가다가 삼 상 통과 박살입니다. 그런 사실 지금 반등 나오는 거 제가 봤을 때는 힘들 수도 있겠다는 말씀드리겠고요. 항상 기대감 있는 종목들, 기대감으로 종목을 찍고 기대감으로 승부를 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엘팜텍은 반절 이상 매도 치시고요. 나머지 반절 이하로 남은 종목들은 손절가 오천구십 원 잡으시면서 나머지 반절 얼마 안 남은 물량은 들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절대 임상 삼 상 통과한 기업은 찍지 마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문자 지금 얼마, 진짜, 진짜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빨리 보내주셔야 되고요. 종목 하나하나 보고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나 너무 힘드네요. 어려우네요. 이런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집중 볼게요. 바이로메드입니다. 이십이만 이천 원 비중 이십 퍼센트 오늘 급락 나다가 조금 회복했는데 어찌해야 될까요? 바이로메드입니다. 바이로메드 이십이만 이천 원에 급락 나왔다가 회복하고 있네요 라고 하시는데 뭐 지금 거의 뭐 본전권 또는 약속 소폭 수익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되냐 딱 한 가지입니다. 제 제약바이오 종목이라는 게 실제로 지금 추세를 보시면은 계속 추세가 우상향되고 있다. 이런 종목들 굉장히 좋아요. 실제로 뭐예요? 상단도 추세도 빠지고 있다. 이 종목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전량 홀딩하셔도 괜찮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충분히 뭐 이슈를 본다 하더라도 항암 이슈라든가 아니면 제약 이슈가 계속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럼 얘기하는 게 나온다 한다고 어디까지? 전 고점 충분히 이십칠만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 종목이니까 전량 홀딩하시라 말씀드릴게요. 손절가는 이십만 육천 원 잡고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빨리빨리 볼게요. 지금 바로 종목 종목 빨리빨리 빨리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매수가 비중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너무너무 수고가 많으십니다. 바이오빌 삼천삼백삼십 원의 비중 칠십 퍼센트입니다. 꼭 좀 보아주세요. 삼이일이입니다. 바이오빌이고요. 마르스가 직접 히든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죠. 지난주 금요일에 드렸습니다. 바이오빌 삼천삼백삼십 원 비중 칠십 퍼센트 보겠습니다. 바이오빌 삼천삼백삼십 원이면 어디예요? 굉장히 생각보다 높게 매수했네요. 마르스가 언제 드렸습니까? 삼천삼백삼십 원 드렸어요. 이때 드렸습니까? 마르스가 이때 드렸어요. 차트를 보겠습니다. 마르스가 삼천삼백삼십 원 이때 드렸습니까? 아니죠. 여기 드렸습니다. 이 구간 드렸습니다. 이 저점 드렸습니다. 저점에서 찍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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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세요. 죽어라 얘기했어요. 근데 얘기하는 게 안 찍은 사람들 뭐 하는 사람인가? 여기 찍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가? 마르스를 못 믿었던 사람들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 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지금 아마 들고 계신 분은 많이 힘들 겁니다. 그럼 얘기할게요. 마르스 믿었으면 수익이었는데 못 믿었다. 이제는 좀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얘기할게요. 손절가 안정적으로 지키고 그냥 전량 홀딩할게요. 이천팔백이십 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상단 매물대입니다. 충분히 사천오십 원까지 들고 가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 좀 빠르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초 만에 지금 딱 오 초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는 마지막 종목 지금 바로 보겠습니다. 종목 매수가 비중 문자로 보내시고요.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자 볼게요. 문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제넥신 칠십 퍼센트 오만 오천 원입니다. 제넥신 보겠습니다. 제넥신 칠십 퍼센트 오만 오천 원. 지금 굉장히 엄청난 수익 중이시네요. 축하드리고요. 비중 칠십 퍼센트면은 지금 당장에서 얘기합니다. 반절 매도 치시고 반절은 바닥에서 올라온 제약바이오 찍으시고 나머지 반절만 전량 홀딩하셔라. 굉장히 잘했습니다. 면역항암제 중국에 육천억 규모 수출했죠. 이슈 많습니다. 팔만 사천삼백구십 원 잡으시면서 반절 홀딩하시고 나머지 반절은 지금 매도 치시고 바닥에서 올라온 항암 관련주 찍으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넥신을 보시고 최근에 제약바이오 많이 봐드렸습니다. 항상 얘기하죠. 자, 종목란에서 공개한 종목들. 아미코젠, 면역세포, B세포 세계최초 치료제 이십 퍼센트 갔습니다. 동성제약, 빛으로 암을 치료하는 기업이에요. 종목란 공개했죠. 얼마 갔습니까? 오늘까지 육십 퍼센트 갔습니다. 바이오빌입니다. 줄기세포로 항암제 만드는 기업이 얼마 갔어요? 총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마르스를 믿고 찍은 사람, 마르스가 시킨 대로 한 사람들은 충분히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제약바이오 종목들 사십 퍼센트씩, 오십 퍼센트씩 이미 수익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할게요. 지금은 믿어야 될 때고 지금 시장 진짜 진바닥 찍었습니다. 그럼 진바닥 바닥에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갈 종목들을 이제는 놓치지 말아야죠. 지금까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놓쳤으면은 이제는 놓치지 말아야죠. 그럼 얘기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찍을까요? 어떤 종목 찍어야 될까 얘기합니다. 분명히 얘기했죠. 구십 조 규모입니다. 구십 조 규모의 세계 최초로 슈퍼 엔케이세포 면역항암제를 만드는 기업이다. 항암제 중에서 가장 발전된 항암제, 면역항암제, 면역세포 중에서도 가장 발전된 세포 중에 엔케이세포인데 엔케이세포 중에서도 슈퍼 엔케이세포를 가지고 면역항암제를 만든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구십 조 규모 이슈를 한다면은 역대급 이슈가 아닌가, 역대급 가장 큰 이슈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큰 바닥에서 뛴다 그러면은 얘기합니다. 저점에서 백 퍼센트 가는 거, 저점에서 백오십 퍼센트 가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고 기대해 볼 수 있고 우리 목표 잡고 할 수 있는 제약바이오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나 그 종목 알고 싶어요. 어디서 봐야 되나요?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으, 불타는 오늘 금요일이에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이 끝나고 오늘 밤 열 시 마르스 전문가의 온라인 무료 공개 방송에서 제가 이 슈퍼 최초, 이 세계 최초로, 세계 최초 구십 조 규모의 슈퍼 엔케이세포 면역 항암제 기업 오늘 무료로 공개하니까 꼭 참여해서 종목 받아가시라 말씀드리고요. 그럼 그 종목 어디서 받아갈까요? 바이오비 사십 퍼센트, 동성제약 오십 퍼센트 후속주 어디서 받아갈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각 포털 사이트에 투자 이십오 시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하시면 투자 이십오 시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마르스가 얼굴이 보이고요. 쭉 내려가시면은 마르스 얼굴과 방송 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방송 보기 버튼을 클릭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만 방금 말씀드린 구십 조 규모 세계 최초 슈퍼 엔케이세포 면역 항암제 기업 오늘 공개하니까 불타는 금요일 술 드시러 가시고 놀러 가시기 전에 네 계좌 단번에 바꾸고 네버 네 계좌 한 방에 바꿀 수 있는 인생 역전 종목 꼭 얻어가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개인 투자분들과 함께 이천십팔 년도 연말까지 딱 육 개월 남았습니다. 육 개월 동안 이백 퍼센트 계좌 목표 잡고 가는 마르스가 되겠고요. 끝까지 따라오시면서 수익 다 같이 내보자 말씀드리고 잠시 후 열 시에 온라인 공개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